예슈아가 부활을 해서 승천했다고 여러분 믿으십니까? 반대로 저한테 믿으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믿어요. 왜? 하나님의 사역인데 하나님 사역을 왜 부정해? 예? 사람을 바꿔치기 했든 사람을 바꿔치지 않아갖고 죽었다가 부활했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. 왜? 하나님께서는 돌과 흙으로도 아브라함을 일으켜. 쉽게 말하면 인간은 흙으로 만들었는데 흙으로 만들 수도 있는 분이 사람 죽은 거 못 살리겠어? 나사로 살린 것처럼 살리지? 이해 좀 되세요? 그러니까 예슈아가 죽었다가 살아났든 안 죽고 승천했든 중요한 건 그게 아니야. 뭐가 중요해요? 하나님이 말씀 그리고 예언, 이게 중요한 것뿐이야. 이 두 가지. 쿠란이 예슈아님을 안 받아들인다고는 하는데 받아들여요. 그거 안 받아들인다고 하는 애들은 뭐냐면은 이런 거와 같은 거예요. 기독교에서 여러 교파가 있죠. 이슬람도 마찬가지야. 교파가 좀 있어. 칼리프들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다고. 무슨 칼리프, 무슨 칼리프. 교파마다 다른 거를 사단에 해당 기독교는 그냥 나쁜 교파를 빗대서 예수와 안 믿는다 이렇게 간다고. 그리고 못된 행동을 지적한다고. 무슨 말인지 아세요? 왜냐하면 이 칼리프들마다 말이 달라요. 하나는 인간이 교체됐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슈아가 교체된 다음에 승천했다. 이게 1번. 다른 애들은 예슈아가 부활한 거 맞고 승천했다. 이렇게 받아들여요. 이해되시죠? 약간 다르죠? 근데 결론은 하나님께서 예슈아 임마누엘을 보낸 것은 맞다 하고 쿠란은 인정해. 그러니까 예슈아를 인정 안 한다고 말하는 기독교 교파들은 틀렸다. 여기까지가 이해가 되셨죠?